심은 지 4월 20일 날 고추 모종을 이식했습니다. 그래서 4월 20일, 오늘이 22일이죠. 22일 날 이렇게 비가 알맞게 오고 있습니다. 중부지방에는 4월 중순에 심으면은 안 좋다고 그래서 한번 제가 한번 이렇게 심어봤습니다. 과연 4월 20일 날 심어도 되는지 아니면은 5월 초에 심어야 되는지 한번 다음 영상에 올려보겠습니다. 4월 20일 날 심은 오이도 심었고요. 호박도 애호박도 이렇게 심었습니다. 이건 이렇게 여기까지는 오이고, 여기 애호박도 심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거는 이제 4월 21일 날 김장 고추, 김장에 쓰려고 김장고추 매운 걸로다가 21일 날 심었습니다. 오늘이 22일, 이제 하루 됐습니다. 여기는 청양고추 이렇게 심었습니다. 요거는 4월 20일 날, 4월 20일 날 이렇게 심었고요. 여기 요거는 이제 토마토를 방울토마토 10개, 그 다음에 큰 토마토 5개, 이렇게 해서 15개 심었습니다. 과연 4월 20일 날 심어도 되는지 뭐 변화를 다음 영상에 올려보겠습니다. 근데 요즘에 기후변화가 심해서 농사를 중부지방에 원래 이게 4월 20일 날은 피하는 게 낫다고 하시는데 한번 이렇게 어떻게 될 건지 한번 실험 삼아 찍어봤습니다.
아마 5월 <clears throat> 초에 심는 게 안전하긴 안전할 것 같습니다. 이번 주 금요일날, 토요일날 또 기온이 많이 떨어진다고 합니다. 자, 올해는 좀 일찍 심어봤습니다. 4월 20일 날, 4월 21일 날 모종 이식을 했습니다. 자, 오늘은 비가, 봄비가 아주 촉촉히 내리고 있습니다. 곡우가 지나서 곡우 때는 농사를 시작하는 시기라고 합니다. 여러분들 <clears throat> 올해에도 풍년농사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